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모란 장날입니다. 여기 은희플라워에 나왔는데요. 오늘 보니까 또 새로운 이란 어, 식물들을 가져다 놓으셨네요. 맨 처음 당첨 호주매화예요. 아우, 색감 너무 이쁘죠. 꽃봉오리가 그냥 엄청나게 달려 있습니다. 오, 전체적인 모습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요, 난 종류도 많아요. 아, 또 새로운 색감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이런 색감은 <laughs> 보기가 아주 드문데, 아, 오늘 나와 보니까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. 자, 그러면 또 다른 곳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머, 여기 외대로 키우기 너무 좋은 목마가렛이 있습니다. 아우, 색감이 너무 고와요. 아우, 이뻐라. 여기는 향기 나는 초콜릿 향기 나는 여기 환타지아 난도 있고요. 와, 여기요. 저 뒤에는 동양란도 있습니다. 그리고 어머, 어디서 이렇게 향기가 나나 했더니 여기 천량에서 천량 좀 보여드릴게요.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. 향기가 많이 납니다. 또 다른 쪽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나비수국이 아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어머, 여기 외대가 아니고 화분에 보니까는 어, 이 대, 그러니까 두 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 아우, 수국이 나오니까는 너무 이쁩니다. 자, 그 다음에 안시리움 있고요. 어, 여기는 개발선인장, 여기는 하얀색, <laughs> 여기는 붉은색을 띠고 있는 개발선인장 많이 있어요. 또 겨울꽃, 여기 시크라멘도 여전히 어, 이쁨을 자랑하면서 많이 있습니다. 여기 호주매화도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음, 봉우리가 딱지딱지 <laughs> 많이도 달려 있습니다. 여기는 향기가 너무 좋은 긴기아난 봉우리가 엄청 많아요. 여기 장미 베고니아, 목마가렛, 여기 외대로 키울 수 있어요. 다 이렇게 외대로 나와 있네요. 아우, 색감 너무 이쁘고요. 이거는 마라고이데스 앵초입니다. 아우, 이뻐요. 음, 여기는 또 다른 종류도 하나 이렇게 섞여 있네요. 마라고이데스 앵초 많이 있어요. 색감이 아주 다양합니다. 여기 다육이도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고요. 어머, 여기 보니까는 군자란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와, 이게 꽃 피면 또 이쁘죠? 음, 보니까 이렇게 꽃대를 다 물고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공기정화식물 드라세라.
겐베리아 연한 핑크색인데 너무 이쁘죠? 여기는 철쭉 종류고요. 음, 여기는 아, 여기 꽃이 활짝 핀 군자란이 있습니다. 너무 이쁘죠? 음, 공기정화 식물들이 여기 이렇게 많이 있네요. 자, 여기 또 보여드리고요. 음, 칼란디바가 이렇게 색감이 다양합니다. 아우, 너무 귀여워요. 송이송이 겹겹이 아주 이뻐요. 너무 이쁩니다. 또 난 종류 보여드릴게요. 활짝 핀 난, 어우, 꽃이 너무 이쁘죠? 활짝 피면 핀 대로 또 봉우리가 맺혀 있으면 필 것을 생각하시면서 기르시면 너무 좋아요. 여기는 동양란이 있습니다. 여기 이쁜 색감이 다양한 어, 이 난들. 와우. 여기는 꽃송이가 엄청 큽니다. 오, 손님들이 많이 오시네요. 제가 여기 특이한 색감을 가진 어, 핑크빛 이 난은 오늘 <laughs> 처음 봅니다. 아, 이쁘죠? 너무 이쁩니다. 쫙 보여드릴게요. 여기 오, 노란색도 있어요. 이러한 난은 참 <laughs> 색감이 보기가 어려운데 이쁘죠? 음, 너무 이쁜 난들. 자, 그러면 제가 여기 한번 쫙 보여드리면은요, 여러 종류의 그 식물들, 난, 공기정화 식물 많이 가지고 계시는 은희플라워 <laughs> 한번 나오셔서 구경하시면요, 음, 값도 저렴하고요. 또 사장님이 어떻게 기르면 효과적일까 하는 방법도 이렇게 잘 설명을 해 주시더라고요. 은희플라워에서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